안녕하세요. 저는 반짝반짝 어린이
칼림바 학교예요.
지금 요 햄스터 미니카를 접어볼 텐데요.
재료부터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색종이 2장이랑
두 장과 가위가
가위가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그럼 일단 요 여기 있는 윙부터 접어볼게요. 일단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X자 모양 있죠? 요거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사각주머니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거를 안쪽으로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홈이 생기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요걸 일단 나중을 대비하여 이렇게 접어줍시다. 자, 그런 다음 요거를 펼친 후 지금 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일단 이렇게 접은 후 요걸 이렇게 해가지고 접은 후 이걸 밑으로 내려주세요. 다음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해주세요. 귀를 벌린 다음 이거를 그냥 하면 생쥐처럼 보여가지고요. 이걸 햄스터처럼 이거를 뾰족한 부분을 네모나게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 지금 뒤를 접었으니까 이걸 일단 아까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 요거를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여기 사이 틈 보이죠? 여기 사이 틈에 이걸 넣어줄 텐데요. 자, 그러면 요 햄스터 윙 완성입니다. 자, 이제 칼림바 학교님이 접을 텐데요. 미니카를 접겠습니다. 끼울.
미니카 접기는 이 가위랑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먼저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돌려서 세모로 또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사각형이 보이게 하고 네모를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피고 돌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가운데 꼭지점으로 여기랑 여기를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선 보이시죠? 이 끝이랑 여기 끝도 여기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그리고 일자로 놓게 하고 이 하얀색 부분 있죠? 이 꼭지 부분을 여기로 모아줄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일자로 놓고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삼각주머니를 만들 건데 뒤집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삼각주머니가 완성됐죠? 이 위 부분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삼각주머니 반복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이 한 겹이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위로 넘겨주세요. 반대쪽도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내려요. 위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지금처럼. 그리고 한쪽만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적당히 한 여기까지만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이제부터는 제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나중에 여기 윙이 들어갈 텐데요. 여기 윙이 들어갈 때 여기 뾰족한 게 걸거칠 수 있으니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 그런 다음 이걸 멋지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합체를 할 건데요. 아까 접은 요 햄스터 윙이 있지요? 이거를 여기 사이 틈이 있거든요. 사이 틈을 이렇게 양쪽 다 끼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 요게 들어갈 텐데요. 요게 이렇게 안쪽으로 벌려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미니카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2탄을 기대해주세요.